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 잠시 너를 위해.
안녕하세요. 가수 소찬휘입니다. 구례 락 페스티벌을 통해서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요. 기쁩니다. <laughs> 잔인한 여자인 저는 <laughs> 종이팩과 종이 빨대를 사용합니다. 구례 락 페스티벌은 플라스틱 생수병이 없는 자연 친환경 콘서트입니다. 우리 친환경 속에서 아주 건강한 그런 콘서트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잔인한 여자라
제가 지구를 위해 실천하는 일, 네, 저는 친환경 세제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 앞으로도 사용하려고 합니다. 네, 얼마 전에 TV에서 알프스의 만년설이 다 녹아서 밑에 땅이 보이는 장면을 봤습니다. 어마어마한 무게, 톤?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을 정도의 무게의 눈이 녹아서 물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참 그런 것을 보면서 우리가 앞으로 지구, 우리 2세에게 물려질 지구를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플라스틱 스크럽이라고 하죠. 그것이 바다로 흘러들어가서 우리 또 물고기들이 그 플라스틱 스크럽 알갱이를 먹고 그 물고기가 다시 우리 식탁에 올라왔을 때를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어쨌든 우리 친환경 생각해서 그런 친환경 세제라든지 그 외의 것들을 많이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례 락 페스티벌은요, 8월 26일 그리고 27일 이틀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오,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8월 26일 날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오셔서요, 우리 이 자연, 지구의 자연을 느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시간, 좋은 추억 남기고 싶습니다. 여러분 8월 26일 날 구례 락 페스티벌에서 저 소찬휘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재밌게 놀아요. <laughs>